형님, 저보다 나이 많으시죠?
아, 네.
여사님, 오늘 프로그램에 다녀오셨어요?
네, 아주 재밌었어요.
네.
야, 밥 먹었나?
네.
여사님, 식사는 맛있게 드셨어요?
네, 잘 먹었습니다.
할머니 아저씨 여기 앉으세요.
아가씨, 이거 좀 도와줘.
아, 네.
선생님, 이것 좀 봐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저는 숙자 어르신이라고 불릴 때 마음이 따뜻합니다.
서로 이름을 불러주면 왠지 가까워지는 느낌이에요.
예쁜 말 한마디면 하루가 달라집니다.
호칭 하나가 사람의 마음을 바꾼다고 생각해요.
말투가 부드러우면 마음도 따뜻해집니다.
존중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.
그저 서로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입니다.
호칭 하나가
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만듭니다.
서로 존중하는 말 한마디가
복지관을 더 행복한 공간으로 만듭니다.
말은 마음입니다. 호칭은 존중입니다.